성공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먼저 문제가 어디서 발생하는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인레이나 크라운은 금이나 도자기 같은 인공재료니까 이제 충치 걱정은 없겠지 하고 안심을 하시곤 하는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환자분 말씀처럼 금이나 지르코니아 같은 보철물 자체는 절대로 썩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보철물 그 자체가 아니라 보철물과 내 자연 치아가 만나는 아주 미세한 경계면, 즉 이음새입니다. 제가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자면, 우리가 아주 튼튼한 고급 창문을 벽에 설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창문, 유리 이런 것들은 비바람에 절대 썩지 않겠죠. 하지만 이 창문 틀과 벽 사이에 이 실리콘 마감이 허술하거나 시간이 지나 틈이 벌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틈으로 빗물이 스며들어가고 벽 전체가 썩고 곰팡이가 피게 될 겁니다. 우리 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철물과 내 치아의 경계면에 플라그, 즉 세균막이 끼었는데 제대로 제거되지 않으면 그 틈 사이로 충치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 차 충치라고 불러요. 애써 치료한 보철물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첫 번째 원인이자 가장 무서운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문은 교체를 하면 되지만 이미 썩어버린 내 치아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죠.